행복 뿜뿜! 선생님은 집에서 꽃을 기르고 있는데요. 꽃이 너무 자라 화분이 작아져서 분갈이를 하기로 했어요. 크기가 같은 두 개의 화분에 각각 삼분의 이, 육분의 사만큼 흙을 담으려고 하는데요. 두 화분에 담는 흙의 양은 서로 같을까요? 아니면 어느 한쪽이 많거나 적을까요? 이 두 화분에 담을 흙의 양만큼 그림처럼 아래부터 색칠해서 색칠한 부분을 함께 비교해 볼까요? 그림의 색칠한 부분의 크기가 같으므로 삼분의 이와 육분의 사의 크기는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번엔 삼분의 이와 육분의 사의 크기를 수직선을 이용하여 비교해 볼게요. 길이가 같은 두 수직선에 분수만큼 표시해 볼까요? 삼분의 이는 전체 일을 똑같이 세 개로 나눈 것 중 이만큼이고, 육분의 사는 전체 일을 똑같이 여섯 개로 나눈 것 중 사만큼이에요. 여러분, 수직선에 표시한 부분의 크기가 같죠? 역시 삼분의 이와 육분의 사는 크기가 같은 분수네요. 이렇게 그림과 수직선을 통해 각각의 화분에 담는 흙의 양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이번엔 사분의 일, 팔분의 이, 십이분의 삼 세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봅시다. 여기 크기가 같은 원 모양의 그림에 각각 분수만큼 색칠해 볼게요.
사분의 일은 원을 똑같이 네 개로 나눈 것, 즉 사 등분한 것 중 일만큼이고, 팔분의 이는 원을 똑같이 여덟 개로 나눈 것, 즉 팔 등분한 것 중 이만큼이고, 십이분의 삼은 원을 똑같이 열두 개로 나눈 것, 즉 십이 등분한 것 중 삼만큼입니다.
그림의 색칠한 부분의 크기가 모두 같죠? 그러므로 사분의 일, 팔분의 이, 십이분의 삼은 모두 크기가 같은 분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<laughs> 오늘 배운 내용 잘 이해하셨나요? 그럼 개념 정리를 보면서 인사할게요.